아니 근데 요즘 진짜 세상이 좀 미친 것 같지 않아요? 에이아이가 수술도 하고 영상도 만들고 의학기술은 매일 발전 중인데 과연 화장품은 그대로일까요? 요즘 화장품 바꾸고 피부 좋아졌다는 사람 한두 명이 아니죠. 그래서 나도 한번 바꿔볼까 하고서 바꿔보면 정작 나는 써보니까 트러블 올라오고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중단했다. 그런 경우 있지 않나요? 그럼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떤 게 시술 후일까요? 자, 정답은 둘 다 아닙니다. 하나는 육 개월 전에 시술을 한 상태고요. 이백만 원짜리예요. 하나는 화장품만 꾸준하게 썼을 때 결과입니다. 신기하죠? 그럼 제가 또 한 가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짜라잔. 하나는 시술하고 온 사진이고요. 하나는 화장품 바르고 온 사진입니다. 그 화장품을 꾸준하게 발랐을 때 나타난 결과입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아까 화장품 바르고 난 다음에 그 반응들은 부작용일까요? 아닐까요? 시술 후에 붉어지고 당기고 트러블 올라오고 이런 경우 흔하죠. 이제는 화장품도 그런 현상이 당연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흡수 기술이 발전해가지고 좋은 성분들이 진피까지 도달할 수 있거든요. 그게 바로 코스메슈티컬입니다. 문제는 좋은 만큼 반응도 있을 수 있다는 걸 아직 많은 분들이 몰라요. 그래서 저 피부과만 이십 년 다닌 피부 덕후가 진짜 효과는 유지하면서 반응은 최소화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바르면 당길 수 있어요. 그리고 홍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간혹가다 여드름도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삼 일에서 칠 일 정도면 거의 없어집니다. 그래도 걱정되신다고요? 팔로우 하시고 앞으로 쭉 지켜봐주세요. 그 걱정 싹 없애드릴게요. 응?